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원시스 뭐 그 부분인데요.
그리고 실제로 저희 한준호 의원이 가보니까 제작도 안 하고 있더라면서요.
예, 현실적으로 중단된 상태고요.
그래
또 여러 가지 의혹들도 또 있습니다.
발주는 받아놓고 제작은 안 하고 발주 받은 그 선급금 가지고 딴 거 저 열심히 본사 짓고 있더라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네, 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1, 2차 계약분이 한 218량이 지금 안 들어온 상태고, 네, 그렇습니다.
그 한 5천억 되네요.
그다음에 그 3차 계약은 116량인데 이 부분까지 이제 이게 3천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3천억이 좀 못 되는데 전체 다 해서 한 9천억 정도 되는데,
9천억 정도가 되는데.
지금 이제 방금 말씀하실 때 이제 150량 중에 100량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하는데 사실 150량은 22년 11월까지 들어왔어야 됩니다. 근데 그게 24년에 들어오기 시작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2차 계약이 제가 208량을 했는데 그거는 10%, 20량밖에 안 들어오고 아직도 188량이 90%가 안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방금 코레일 직무대행께서는 우리가 24년 4월에 3차인 116량을 계약을 할 때 충분히 상황을 살펴봤다 하시는데 제가 좀 상황을 살펴보니까 다원시스의 정읍 공장이 2023년 5월부터 2024년 3월까지 거의 대부분이 30명, 40명, 60명 많아야 그리고 아예 0명 이런 때가 공장이 많았습니다. 코레일의 제작 공정 감시 관리하는 팀들이 나가 있습니다. 각 공장에 몇 명. 근데 그분들이 봤으면 충분히 그 공장 상황에서 원래 12량만 제작을 해도 100명 이상이 있어야 되고 아까 얘기 들어보면 20량씩 월별로 제작하려면 140명 이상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3, 40명이 있고 어떤 때는 0명이 있고 이런 상황에서 공장이 한 1년 동안 제대로 된 운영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 그런 부분들을 조사하지 않고 계약을 했는지가 저는 궁금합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저희들이 실사할 때 당시에는 이 0명은 아니었고 작업이 재개가 된 상태였습니다. 작업이 재개된 상태였고, 이 정도면은 그 116량에 대해서 이게 좀 그 1, 2차분이 만들어지고, 그 1, 2차분이 만들어질 때는 그 3차분에 대해서는 이제 설계가 진행이 됩니다. 설계는 기본 설계하고 상세 설계 부분이 약 1년 정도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인건비 사업이니까 그 공장의 제작 과정하고는 조금 비켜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계산을 하다 보니까 2008년도에는 들어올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한 겁니다.
새마을호, 무궁화호, 주로 이제 서민들이 출퇴근용으로 많이 쓰고 있는 차량들 474량에 대한 얘기입니다. 계속 들어와야 어떻게 보면 안전 문제라든지 편리 문제가 되는데 지금 노후화된 무궁화호나 이런 데를 계속 저희가 이제 정밀안전 진단해서 쓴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그거는 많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